안녕하세요, 에일라입니다. 오늘은 쿨톤 겨냥해서 나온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여쿨 색조장인 롬앤의 쿨톤 쉐딩, 틴트, 셀레피트의 벨라팔레트 등 다양한 쿨톤템 들고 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 우선 꾸덕꾸덕한 프라이머로 피부 요철을 메워주고 시작할게요. 요즘 피부가 볼에서부터 턱까지 아주 난리가 나서 얘를 잠재우려고 노력 중인데 쉽지가 않네요. 미세먼지만 날렸다 하면 아주 난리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살구살구한 연어색이라 푸른빛 도는 다크서클에 사용해주기 좋은 컨실러예요. 다크서클 경계 부분에만 발라줄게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볼이랑 턱 쪽에 피부가 난리인데 거기에 컨실러 발라주면 덧나니까 컨실러는 패스하고 마데카소사이드랑 감초 성분이 들어간 커버력 좋은 쿠션만 발라줄 거예요. 이게 방금 말씀드린 마데카소사이드랑 감초 성분이 들어간 쿠션이에요. 셀레피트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쿠션인데 촉촉하고 커버력도 좋은데 거기에 피부 보호도 된다길래 정말 정말 기대했던 제품이에요. 이십일 호 바르던 분들은 이십일 호 그대로 선택하셔도 될 만큼 색상이 잘 나왔더라고요. 색상 고르실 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밀착력과 커버력을 강조한 쿠션답게 피부에 착 붙으면서 발리는데 피부 표현이 매끈하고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날 메이크업하고 치과를 다녀왔는데 촉촉해서 뜨지도 않고 보통 커버력이 좋으면 속이 당기는 느낌이 살짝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없고 좋더라고요. 다크서클만 다시 조금 발라주고 잠시 픽스시키면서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저는 좀 광이 안 도는 걸 좋아해서 파우더를 아주 살짝만 사용해서 광이 크게 도는 부분만 조금 잡아줄게요. 바르는 동안 픽스된 컨실러도 얇게 펴줄게요. 쿨톤 쉐딩으로 유명한 롬앤 베러 댄 쉐입이에요. 정말 붉거나 노랗지 않은 딱 회색기 도는 색상인데 입자가 정말 고와서 뭉침없이 자연스럽게 발려서 좋더라고요. 일 호 쿨톤과 이 호 웜톤 둘 다 사서 써봤는데 저는 쿨톤이 조금 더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살짝 둥근 모양의 일자 느낌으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최근에 흑발에 가까운 색으로 염색을 했더니 원래 쓰던 아이브로우 색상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진한 색으로 다시 구매할 예정이에요. 스크류로 뭉친 곳 없이 살살 풀어주면서 그려줄게요. 쿠션을 컨실러처럼 사용해줄게요. 눈썹 문신한 흔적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라서 오늘 그린 부분을 제외하곤 가려줄 거예요. 이번엔 셀레피트에서 쿨톤을 겨냥해서 나온 아이 팔레트예요. 자세한 리뷰는 오른쪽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진한 수색으로 밝게 그려진 눈썹 톤을 조금 낮춰줄게요. 근데 이걸 올려도 그렇게 진해지진 않네요.
노즈 쉐딩은 이걸로 해줄게요. 이 색이 여리여리하게 쉐딩하기 좋더라고요. 약간 그 붉은기 빠진 쉐딩으로 유명한 삐아 피넛 블로썸이랑 비슷한 색상이에요. 아이보리 색상으로 눈두덩이 색상을 정돈해줄게요. 이 팔레트에서 유일하게 웜한 색상인 것 같아요. 분홍기 섞인 채도 낮은 라벤더 색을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 자연스러운 음영 색감을 주고 애교살 그림자도 자연스럽게 잡아줄게요. 살짝 보랏기 도는 브라운 색상을 눈 뒤쪽에 찍고 넓게 그라데이션해서 음영을 줄게요. 부드럽게 그려지는 펜슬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일자로 빼줄게요. 이런 펜슬 아이라이너는 꼬리가 뭉툭하게 그려지기 쉽잖아요. 아이라인이 픽스되기 전에 손톱으로 빼주면 날렵하게 마무리돼서 좋더라고요. 쉬머한 연보라 베이스에 다양한 펄이 반짝이는 글리터를 눈두덩이에 올려 포인트로 줄게요. 짙은 숯색으로 아이라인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면서 남은 양으로 쌍꺼풀 라인까지 음영도 줄게요. 삼각존도 채워주면서 애교살 그림자랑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겉돌지 않게 해줄게요. 영상에서 여러 번 말하지만 이 글리터가 진짜 언더의 포인트로 바르기 최고예요. 이렇게 콕콕 찍어 발라주면 원하는 위치에 큰 글리터를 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언더의 포인트로 콕콕 찍어줄게요. 뷰러를 해주고 마스카라도 꼼꼼하게 칠해줄게요. 속눈썹을 풍성하고 길어 보이게 해주는 마스카라라서 정말 잘 쓰는데 언더용으로 솔 얇게 하나만 더 출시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눈 앞머리에 발라준 라벤더 색상을 볼터치로도 사용해줄게요. 섀도우 자체가 커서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일명 물막 틴트로 엄청 기대했던 틴트예요. 인스타에 광고를 보는데 입술이 완전 탱글탱글 예쁜 거예요. 진짜 그거 보고 바로 세 가지 색상 질렀는데 그중에 오늘 바를 건 쿨톤 엠엘비비 로즈 스플래시 색상이에요. 정말 얇게 발리고 바를수록 발색이 올라가는 타입이에요. 색상을 좀 잘 보여드리려고 좀 과하게 얹어봤어요. 발라보니까 입술을 막 음파음파 하면 좀 뭉치고 밀리는 경향이 있어서 팁으로 양 조절해서 입술 라인에 따주면서 발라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런 색상 진짜 좋아하는데 약간 저처럼 봄웜에서 여쿨 좀 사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잘 어울리실 거예요. 이렇게 쿨톤 추천템으로 해본 메이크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궁금한 게 있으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부분에선 전부 답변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애정 넘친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 안녕.